오늘은 오랜만에 이호진이 하는 뉴 메타 하자. 진짜 할만한 게 여러분들 럭스가 버프됐습니다. 우리 옛날에 럭스 정글 했던 거 기억나나요? 이거 진짜 럭스 정글 하기 지금 적기야. 예전보다 버프가 한번 됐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가 럭정 아쉽게 실패했잖아요. 근데 나는 성공할 만하다고 보는 게 이번에 럭스가 버프된 게 패시브 피해량, 그 다음에 Q 속박 시간 대신에 광희의 특이점이 좀 너프되긴 했는데 패시브나 속박 쿨 감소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다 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럭스 정글로다가 한번 뉴 메타를 진행해 보는 걸로 하죠. 어! 어이, 아이, 너무 좋은데? 아니 여러분들 럭스 정글 제목 빛으로 강타해요. 아니 럭스는 원래 정글이구나. 빛으로 강타해요? 얘는 원래 정글이네. 아니 미친. 자, 가보자. 자, 일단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늘 말씀드리자면 뉴 메타 연구소는 언제부터 시작이다? 자, 여러분 다들 대답해보세요. 뭐라고?
대머리 새끼 그냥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뭐라고?
섹스.
역시 밴 픽부터죠 여러분들. 럭스를 1pick으로 뽑으면은 럭스 정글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은 존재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날 두려워하는
아니 뭐야 이 형님. 빛으로 강타해요 니 대가리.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자, 이러고 룬은 기민함과 사냥의 증표, 궁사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그리고 럭스가 카서스 상대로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카서스는 원래 들어오는 챔피언이나 받아치거나 요럴 때 굉장히 좋은데 럭스처럼 좀 뒤에서 짤짤이 하는 애들 상대로는 카서스가 막 그렇게 맛있진 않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 뉴 메타 빛으로 강타해요. 아! 아, 일단 여러분 우리 1레벨 자면 큰일 난다. 얘네 인베 무조건 오는 조합이야. 야, 우리 인베 대기하자. 어떤데? 온다 온다 여러분 온다 온다 여러분들 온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씨발 근데 우리 1레벨 이기냐 문제는? 이거 이겨? 아니 씨 이기냐? 오는데 일단 상당히 인베를 안 올 수는 없는 조합이거든요 냉정하게.
혹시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laughs> 그렇지. 죽어보자 한번. 누가 인베 오래? 어? 얘 점멸 없어. 얘 점멸 없어. 누가 인베 오래 이 새끼들아.
미니언들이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1렙 속박 좋았고요. 이즈리얼 2kill도 기분 좋고.
준비는 있어요.
아, 그만 맞아 알리스타. 언제까지 맞는 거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 의시 좋고요.
<laughs> 야, 지난번에 우리 옛날에 칼바람 기억납니까? 아니, 칼바람이래. 뉴메타 기억나? 이거 bottom 시청자분이 도와주다가 <laughs> 골렘 리셋돼가지고 멸망한 적 있거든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씨발. 그리고 룬 같은 경우는 이제 기발을 든 이유가 아무래도 일단은 정글을 돌아야 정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기발을 가지고 왔다 라고 보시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아무래도 상대의 정글이 카서스라 이게 난이도가 되게 쉬울 것 같진 않거든?
나가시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잘 정글 돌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옛날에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은근히 이게 jungling이 아예 안 되진 않지 않아요? 딱 봐도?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신기한 것 같아. 예전에도 이걸 했었는데 또 의외로 또 이게 된다. 정글이 아예 폐급은 아닙니다. 여태까지 뉴메타를 굉장히 여러 개 했는데 아니 뭐 어느 정도 타협하면 돌아지더라. 그리고 두꺼비랑 바위게를 여러분들 일부러 버렸어요. 상대가 교전이 너무 강해. 레넥톤 카서스라. 럭스 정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 스킬을 좀 최대한 늦게 터트리세요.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이 위에 있으면은 정글 몹의 이동 속도가 감소돼서 kiting하기가 좀 더 용이합니다. 미드를 한번 찌르죠. 근데 이게 무난하게 정글만 돌기에는 카서스 상대로 좀 굳을 것 같아서 움직여줘야겠습니다. 그죠? 아, 이게 딱 6이 되네. 아! 잠깐만요. 너 이길 수 있겠어? 내가 진짜 카서스 땅콩 피하기 세계 1등인데? 아, 타협 될 것 같아 이거? 타협 안 될 텐데? 안 된다 했지? <laughs> 내가 그거 세계 1등이야. 타협 안 된다. 좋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를 좀 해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숟가락 살인마! 좋아요.
아, 너무 아쉽다. 집만 갔다 왔으면 쟤도 잡은 건데. 돈만 썼더라면은.
우린 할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 여기까지 이득 본 게 어디야. 근데 이게 진짜 괜찮은 게 반지 출발이라 이 정도 킬 러시 굉장히 이득이네요. 좋네요. 아니 이거를 잡았나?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아, 이거를 해낸다고? 미쳤고 미쳤고. 잠깐만, 이 녀석 템 나왔는데 어째 초반에 그때랑 jungling이 달라진 게 없냐? 아니 오히려 더 힘들어진 것 같기도? <laughs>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아. 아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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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된다니까 얘들아. 이 녀석은 또 뭐야? 안 된다니까 이놈들아. 이거 두 번 다시 빛으로 강타의 해요를 무시하지 마라. 일단 저기도 가는 중.
내 고향이죠.
아, 제발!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날씬해? 아, 이거를 씨. 아니 전, 아, 뭐야, 씨발, 다 이상해, 씨. 아, 진짜 미쳤고. 야, 방금 진짜 씨, 와. 야, 님들 조합도 괜찮은데? 우리 약간 성장했을 때 이즈리얼, 그 다음에 럭스, 모르가나로 이어지는 이 뿅뿅 조합. 데마시아다 이가라. 어? 아니면은 열받아서 안 칠 수도 있어. 왜냐면 얘 lol 게임을 좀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상대가 막 그렇게 불리하진 않습니다. CS도 오히려 적이 더 많고, 이게 또 열받지만 않으면 서렌을 안 칠만도 한데 좀 지켜봐야 될 듯? 자, 그러면 이게 집 가서 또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좀 무리인가? <laughs> 아니, 사실 럭스는 멀리서 좀 쏘는 존재라 갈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 한 번만 읽어보죠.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아이고.
응? 데마시아! 바로 이 맛이야! 누가 카서스 아래? 어? 누가 카서스 아래? 이 정도 템 나오면 이제 정글 잘 돕니다, 여러분들. 네. 이 정도 나온다면
저와 함께 빛나세요.
아? <laughs> 야, 장난감들이다! 장난감들이야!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좋아, 좋아. 아니, 좋네, 우리 좋아. 어? 서로 땡겨주고 밀어주고, 이거 괜찮은데? 아, 씨, 당할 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데마시안! <laughs> 아니, 상대 레드 나오니까 상대 레드 한번 암살 시도를 해볼까요? <laughs> 아니, 카서스 같이 어? 딜밖에 모르는 녀석들 상대로는 또 은근히 또 같이 크면 할만하네. 같이 크면은. 만약 여러분들 럭스 정글 할 거다 그러면 하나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스킬 섞어 섞어 중간에 광채를 꼭 터트려야 된다. <laughs> 다들 뭐 아시겠지만, 심지어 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빛이 시작되는 곳이
<laughs> 쉴드 한번 감아주고,
깨져가요.
제압되었습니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미친놈들이 풀을 몇 개를 박는 거야. 잡아주고, 이 새끼들 그만 노려 이놈들아. 언제까지 노리는 거야 이놈들.
중이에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메자이 다시 복구 좀 해주고. 아니 너무 건방진데 얘는?
빛이 따라오죠.
적당히 건방져야지 이놈. 잘 걸렸다 이놈 그냥. 이 날파리 같은 새끼 이거.
보호해드리죠.
메자이 다시 복구하긴 했어요.
봤어요.
근데 럭스 잘 크면은 요거 두 개 같이 먹어집니다. 또 제가 뉴메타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또 장점도 말씀을 좀 드려야 되니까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
라고요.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아니 잠깐만, 이거 우리 이거 따로 놀다 큰일 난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보호해드리죠.
이 새끼는 그냥 나 못 물면 안 되는 뭐 병에 걸렸나. 해마시안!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둠을 걷어내요. 보호해드리죠. 자신의 존재를 부정해선 안 돼요.
아이고.
걷어내요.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아, 이 녀석 진짜 생각보다 더 날래네 빡치게. 근데 다행히 얘도 마방템을 많이 올리느라 좀 약해. 잠깐만, 자꾸 물어? <laughs> 그만 물어라. 이러면 딱딱해진다 점점.
다 보고 싶어요.
자꾸 물면은 단단해질 수밖에 없어 나는. 헬장 럭스 한다 이러면. 아, 잘 들어갔고 빛으로 대가리 강타해요. 야, 얘 미니언 끊는다 이놈.
신경을 유지해요.
맞았다, 맞았다. 맞았는데 이 새끼 헤르메스랑 금방 또 맞았다, 또 맞았다. 거긴 도망갈 곳이 없지 이 새끼야. 어? 누가 그런 좁은 데로 들어가래. 쉴드 한번 감아주고 이 깔아놓고 속박 넣고. 야, <laughs> 고생했습니다 우리 팀원분들. 와, 근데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보니까 우리가 조합이 너무 AP 비중이 높네. 그래서 조금 상대가 즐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우리 이즈도 사실 AP 딜 포함하면 우리 all AP 아니냐 이거? 우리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빛으로 강타해요 버프대 럭스 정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뉴메타 평점을 매겨야 되니까 5점 만점에 3.5 드립니다. 럭스로 아예 안 돌아질 것 같은데 정글도 꽤 돌아지고 안정감 있고 재미도 준수하기 때문에 3.3에서 3.5 정도 점수 매기면서 오늘 마무리를 해보죠. 딜량 1등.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즘에 이미지화를 해서 뉴메타 연구소를 좀 진행을 하기 때문에 럭스 이미지 <laughs> 저희가 간단하게 좀 만들어 볼까요? 럭스의 트레이드 마크는 뭘까요, 여러분들? 바로 궁극기죠. 궁극기 쏠 때 약간 포즈가 에너지파처럼 하고 약간 공중에 뛰어올라서, 그리고 이제 럭스 누나의 공통점이라 하면 역시 찰랑이는 금빛 머리 아니겠습니까? 찰랑이는 금빛 머리에 럭스의 커다란 마법봉 그려주고, 그리고 막 이게 막 돌아가거든요. 숭숭숭숭 하고 궁 쏠 때 럭스 봉이 막 돌아가면서 잔상을 남겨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데마시아! 완벽하다, 완벽해. 미쳤다, 미쳤어. 아름답다, 아름다워. 제목은 됐어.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뉴메타 연구소 이미지로 모자람이 없는데? 편집자님 어떤가요?